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몇 차례 계시록의 인재앙을 다루면서 혹자들이 말하는 인재앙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들로 계시록 육 장 이 절의 흰말을 탄 자는 적그리스도로서 계시록 십구 장의 백마를 탄 자가 아니기 때문이요. 둘째, 계시록 육 장 이 절에 그 흰말을 탄 자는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정복자의 모습으로 다음에 이어지는 재앙들에서 자신의 지배력과 권세를 계속해서 확장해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인이 떼어질 때 사람의 사분의 일이 죽는 사건은 상징이나 비유적인 의미가 아니며 실제인데 아직까지 세계 역사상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이요. 넷째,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발생하는 큰 지진과 해와 달과 별들의 징조는 요엘서 이 장이나 공관복음서의 종말장에 모두 등장하는 내용들로서 그 본문의 내용들은 환난 전이 아닌 환난 후 지상재림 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혹자들이 휴거자들이라고 말하는 계시록 칠 장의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역시 일반적인 고통이나 고난을 겪은 환난 전의 사건이 아닌 칠 년 환란이라는 큰 환란을 통과한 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일장인 계시록 칠 장의 흰 옷을 입고 나오는 무리들 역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와 동일한데 이들 또한 환란 전이 아닌 환란에서 나오는 자들의 전체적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견해는 억지 해석이나 문자와 상징을 섞어가면서 주장하는 자기 해석을 합리화시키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러한 인재앙의 견해는 여러분이 기본 상식을 가지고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믿고 기본적인 언어 구조의 논리와 상식적인 이해를 동원해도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오늘은 계시록의 각 세 가지 재앙들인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들을 통하여 전체적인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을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기존의 내용보다 더 심화된 것으로서 칠 년 환란과 계시록의 전체 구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반복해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재앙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일곱인 재앙, 일곱 나팔 재앙, 일곱 대접 재앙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위에 도표를 유심히 보십시오. 먼저 일곱 번째 인재앙 안에 대접재앙과 나팔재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두루마리를 보면 계시록을 담은 두루마리는 끈으로 묶여있고 일곱 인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이 봉인된 인을 하나씩 떼어낼 때마다 재앙들이 발생하지요. 그리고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어지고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을 뗄 때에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됩니다. 다음으로 계시록 육 장에서 십육 장 전체가 일곱 인의 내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곱 인은 대략적인 개관에 대한 것이라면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은 보다 더 심화된 재앙의 내용을 보여주지요.
그리고 이 인과 나팔과 대접의 구조는 뒤로 갈수록 종말은 가까워지며 계시는 보다 더 발전되지요. 그리고 이 인과 나팔과 대접의 구조는 뒤로 갈수록 종말은 가까워지며 계시는 보다 더 발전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간표를 향해 갈수록 고통의 양상은 더 심화되고 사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피상적인 데서 더 심층적인 데로 전진하게 됩니다. 한편 일곱인은 예수님이 떼시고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은 천사들이 뗀다는 점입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십육 장 전체가 일곱인의 내용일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는 계시록 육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일곱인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직접 떼십니다. 그리고 계시록 팔 장 이 절과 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은 천사들에 의해서 행해지지요. 즉 큰 틀을 우리 주님이 인재앙으로 정해놓으시고 세부적인 항목들이 천사들에 의해서 나팔과 대접재앙으로 행해지는 구조인 것입니다. 또한 인재앙과는 달리 나팔과 대접재앙은 비슷합니다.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은 다른 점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재앙은 두 번째에서 여섯 번째까지를 유심히 보면 오히려 같은 점이 더 많지요. 그렇다고 해서 그 재앙이 무조건 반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나팔 재앙보다는 대접 재앙의 강도가 점점 세져가고 있고 최후 절정을 향해 점점 올라가는 과정을 그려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인, 나팔, 대접 재앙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요한계시록을 도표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하늘의 열린 문을 휴거로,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 하늘이 열린 것을 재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전개에서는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리로 올라오라를 휴거로 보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씀은 사도 요한 한 개인을 향한 명령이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전체의 명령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계시록 육 장의 육 인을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이 도표에서는 육 장의 첫째 인의 흰말을 탄 자를 적그리스도로 보고 있으며 계시록 십구 장의 백마를 타고 오시는 이를 예수 그리스도로 봅니다. 이 역시 칠 년 전후의 구조가 잘 조화되는 모습이지요. 한편 이 도표에서는 셋째 인의 기록인 계시록 육 장 육 절 후반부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는 마치 요셉의 애굽 통치 시절 칠 년 기근의 시대 때에 이스라엘은 야곱 가족을 보호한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즉 이 표현은 셋째 인의 기근의 때에 환난을 통과하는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로 예상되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일곱 번째 인 재앙 때에는 일곱 나팔 재앙과 일곱 대접 재앙이 순서대로 전개됩니다. 물론 각각의 인과 인 사이의 기간, 나팔과 나팔 사이, 대접과 대접 사이의 기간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일곱 번째 인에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이 몰려있는 것으로 보아 후 삼 년 만의 시기는 성경 곳곳의 표현대로 그야말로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환난, 다시 말해 진노의 큰 날들이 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계시록의 타임라인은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이 도표와 아래의 말씀들을 유심히 보십시오. 먼저 중요한 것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시작 전과 후에는 천체의 징조가 모두 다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왼쪽 상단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의 내용은 그 본문을 시간 순서대로 보면 일곱인이 떼어지기 전의 모습으로 기근과 전염병과 무서운 일 외에 천체의 징조와 큰 지진이 묘사됩니다. 다음으로 그 밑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에 대한 계시록 팔 장 오 절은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기 전의 모습이지요. 그리고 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에 기록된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우박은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한번 성경을 직접 찾아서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습니까? 큰 재앙들이 시작되기 전에 모두 다 천체의 징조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물론 칠 년 환란 후반부에 해당하는 여섯 번째 인재앙과 일곱 나팔과 대접재앙에도 공통적으로 천체의 징조들이 있지요. 그러므로 작금의 시대에 많은 이들이 천체의 징조를 가지고 환란 전이다, 환란 후다, 이러이러한 천체의 징조가 있으니 우리 주님이 곧 오신다 이야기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천체의 징조들은 환란 전에도 환란 끝부분에도 계속해서 발생하는 사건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징조의 강도는 더해지겠지요. 다음으로 각 재앙, 즉 인과 나팔과 대접의 일곱 번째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은 모두 다 환란 전이 아닌 환란 후 지상재림과 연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계시록 팔 장 일 절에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계시록 십 장 칠 절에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이어서 계시록 십일 장 십삼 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과 이십 절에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등입니다. 간혹 일곱인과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을 순서대로 발생하는 사건으로 이해하는 이들은 각자 학습한 대로 각각의 재앙의 끝부분에 휴거와 공중강림이 있다고 목소리를 높여 외칩니다. 그러나 일곱인의 재앙 안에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을 이해하면 혹자들이 언급하는 위의 구절들은 모두 다 환란 후 재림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혹자들의 견해처럼 계시록 팔 장, 십 장, 십일 장, 십육 장의 구절들에서 환란 전 휴거의 모습을 찾는 것은 숲에 가서 물고기를 찾는 것과 같이 이치에 전혀 맞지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의 끝에 발생하는 이 모든 내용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계시록의 전체 구조로 볼 때 환난 후 마지막 재림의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이 전체적인 구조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편 휴거를 주장하는 이들 중에 예수님의 모습이 환난 전에는 구름을 타고 환난 후에는 계시록 십구 장에 백마를 타고 오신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이치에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구름을 타고가 묘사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은 환난 전이 아닌 환난 후의 사건입니다. 상식적인 이해와 칠 년 환란의 관점에서 그 전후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환난 후의 사건임을 바르게 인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환난 후에 예수님은 어떻게 구름을 타고 오시고 또한 백마도 타고 오실 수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장면은 지상에서 하늘을 우러러볼 때 백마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이 구름 속에서 나타난다고 보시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이는 마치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는 말씀처럼 지상에 있는 자들이 환난 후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난 전에는 예수님이 굳이 구름을 타고 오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뵙기 때문이지요. 이것을 바울이 말한 삼층천의 개념을 머리에 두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층천에 계신 주님은 이층천의 우주 공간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일층천에 사는 우리들은 이층천인 우주 공간으로 올라가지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구름은 일층천에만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휴거는 우리 휴거자들이 이층천으로 올라가는 것이고, 휴거는 예수님이 삼층천에서 이층천의 공중인 우주 공간으로 오시는 것이며, 이때 현재 이층천의 공중권세 잡은 자인 사탄은 계시록 십이 장의 말씀대로 일층천의 이 세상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휴거는 예수님이 공중으로 비밀리에 오는 것이며, 재림은 예수님이 공개적으로 지상으로 오시는 것이기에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직접 보는 것은 지상에 남겨진 환난 후 생존자들에게나 해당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곱인이 떼어질 때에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은 어떤 시간 순서대로 발생할까요? 먼저 성경에서 인들이 떼어지는 기간은 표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 성경에 나타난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한 때와 두 때와 반때의 개념들에서 유추해보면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들은 모두 다 후 삼 년 만에 발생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에 포함된 십여 개의 비슷한 재앙들이 한꺼번에 몰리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집중적으로 내리는 재앙들에서는 환난을 통과하는 이들은 물론이고 적그리스도와 그의 하수인들 역시 이 땅에서 생존 자체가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일곱 인 중에서 네 번째 인이 떼어질 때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데, 이와 비슷하게 나팔재앙에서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재앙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팔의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재앙까지는 넷째 인과 다섯째 인의 무렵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 인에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많은 것으로 보아 더욱 그러하지요. 한편 다섯 번째 나팔의 무저갱에서 나오는 황충재앙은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그들이 잠시 쉬는 동안에 황충의 재앙으로 오 개월 동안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자들이 고통을 받는 사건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요. 이것을 볼 때 다섯 번째 인재앙 때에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대접재앙의 순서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접재앙은 다섯 번째 인재앙 때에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인에서 적그리스도의 짐승의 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게 되는데, 성경의 기록은 첫 번째 대접재앙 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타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지난 코로나의 백신과 같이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다섯 번째 인재앙 때에 이 본격적인 짐승의 표에 대한 결과물들이 신체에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대접재앙 역시 다섯 번째 인재앙에서 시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것은 이때 모든 바다 생물이 죽고 강과 물이 피가 되며 다섯째 인재앙의 모습과 유사하게 순교자들의 피의 호소로 제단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흑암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짐승의 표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 아픈 것과 종기로 하나님을 비방하는 모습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유심히 보면 이는 나팔 재앙과 비슷한 패턴을 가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강도는 더 심해지고 있는 모습이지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인재앙 때에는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유브라데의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려 한 자들이 준비되어지는데, 이는 여섯 번째 대접재앙에서 천사가 그 대접을 유브라데에 쏟는 것으로 짝을 이루며 그 전쟁의 이름은 바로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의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이는 우리 주님 재림 직전의 전쟁이지요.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물론 이러한 이해가 위와 같은 시간 순서를 따라 발생하게 될지의 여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저 혹자들처럼 일곱인은 환란 전, 일곱 나팔은 전 삼 년 반, 일곱 대접은 후 삼 년 반으로 이야기한다면 이 영상의 내용은 아무런 의미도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곱인은 우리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되시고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은 천사들이 뗀다는 것, 그리고 계시록 육 장 이 절의 흰말을 탄 자가 이기고 또 이기려고 오는 모습의 내용은 예수님을 모방한 가짜의 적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동감한다면 위의 내용들에 대한 이해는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히브리 묵시문학의 특징들 중에는 사건의 기록이 시간 순서별 기록도 있지만 역사적 사건과 상징적 예언이 교차되기도 합니다. 또한 사건의 내용은 때로는 전체적으로 묘사했다가 때로는 부분적으로 묘사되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계시록의 온전한 해답을 찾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히브리 묵시문학에 대한 이해 없이 계시록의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그저 순서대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저는 요한계시록을 오늘 영상에서와 같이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과 같은 장별의 순서대로가 아닌 히브리 묵시문학적인 특징을 가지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자신의 해석만이 옳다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우리 주님이 주신 이성과 성령의 조명하심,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분명해지는 계시의 점진성의 마음을 열게 된다면 종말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계시록의 내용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할 정도의 쉬운 이해도 넘쳐나지요. 아무쪼록 이 마지막 때에, 그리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심이 가까운 이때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 계시가 성령 안에서 더욱 활짝 열려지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